저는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십팔일에 거창으로 낙향했습니다. 그 이후에 만 육 년 사 개월 동안에 거창에 있는 저희 집을 전국에서 찾아오신 분들의 숫자가 약 사천여 명이 되십니다. 거의 다 제가 알지 못하는 분들이신데 물어 물어 제 집을 찾아오신 분들이었습니다. 그분들 가운데 대부분은 말할 수 없는 고통에 시달리면서 저를 만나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혹 위로와 희망과 조언을 얻을 수 있을까 하고 찾아오신 분들이었습니다. 문제를 들고 오신 분들 대부분의 공통점은 사람들로 인한 문제 때문에 고통을 받는다는 것인데, 그분들이 고통을 받는 상대가 전부 교회 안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 중에서 사람에게 당한 상처가 너무 크고 깊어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사람들이 더러 있었습니다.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되면 저는 그, 그런 분들을 제 차에 태우고 수성대로 갔습니다. 그 거대한 암석 한켠에 조그마한 구멍이 나 있고 그 구멍 웅덩이 속에는 항상 물이 고여 있습니다. 저는 제가 모시고 간 분들에게 이런 요지의 말씀을 드립니다. 보십시오. 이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그런데 여기 작은 웅덩이를 한번 보십시오. 이 웅덩이 속에 갇힌 물들은 흐를 수가 없습니다. 이 물들은 계속 이 속에 갇혀 있다가 썩거나 아니면 증발해서 사라지고 맙니다. 지금 당신이 사람 때문에 고통받고 괴로움을 받아서 일상의 삶이 불가능하다는 말은 바꾸어 말하면 그 사람에 대한 증오심의 웅덩이에 당신이 빠져 있는 겁니다. 지금 흘러가는 저 물들은 저렇게 흘러가서 진주 남강이 되었다가 남해로 가서 태평양이 됩니다. 그런데 이 웅덩이에 있는 물은 남강도 모르고 태평양도 모릅니다. 그냥 이렇게 갇혀 있습니다. 만약에 당신이 그 증오의 웅덩이 속에 갇혀 있으면 이 웅덩이 물처럼 이렇게 썩어서 소멸합니다. 이 물들이 썩지 않으려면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다음에 비가 올 때 무슨 수를 써서든지 그 빗물을 타고 나와야 합니다. 나오기만 하면 곧 진주 남강이 되고 태평양이 됩니다. 당신이 지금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원한다면 당신이 빠져있는 증오심의 웅덩이에서 벗어나야 합니다. 당신 혼자서는 힘들잖아요. 주님을 의지해서 나오는 것, 그게 믿음입니다. 당신이 이 증오심의 웅덩이에서 한번 빠져만 나오면, 아, 내가 그동안에 저 작은 웅덩이 속에서 저걸 모든 세상이라 생각하고 내 인생을 얼마나 소멸하면서 일상의 삶을 스스로 파괴시켜버렸는지 알게 될 겁니다. 이제 오늘부터 댁에 가셔서 또 그 사람 때문에 잠을 못 이루게 되면, 그 사람 때문에 괴로워서 내 일상의 삶이 다 망가진다고 하면, 그러면 이 수승대의 저 웅덩이를 생각하십시오. 내가 이 증오심의 웅덩이에 갇혀서 저 수승대의 저 웅덩이에 갇힌 물처럼 내 인생을 썩여버릴 것인가? 아니면 이 증오심의 웅덩이에서 주님을 믿고 의지해서 나와서 주님이 만든 이 광활한 세상에서 소명의 길을 갈 것인가? 이 아름다운 수승대의 이름이 옛날에는, 옛날 이름은 수송대입니다. 근심 속에서 보낸다는 겁니다. 저 웅덩이에 갇혀 있으면 아무리 세월이 주어져도 근심 속에서 세월을 다 흩날려 버립니다. 그러나 저 웅덩이 속에서만 나오면 매일매일 주님 안에서 승리를 모색하는 수승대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저를 찾아오는 그분들 뿐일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증오의 웅덩이든 욕망의 웅덩이든 편견의 웅덩, 웅덩이든 이념의 웅덩이든 어떤 형태의 웅덩이든 웅덩이에 스스로 갇혀 삽니다. 그리고는 그 웅덩이 속에서 근심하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세월을 다 흩날려버립니다. 그 말은 바꾸어 말하면 자기 집착의 웅덩이에 빠져 있는 거예요. 자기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그 웅덩이에서 절대로 나오지 못합니다.